아우구스티누스 제육 권 정신적인 방황, 검투사 경기에 탐닉한 알리피우스. 그러나 알리피우스는 그의 부모님이 바라는 대로 세상에서 출세하기 위해 법학을 공부하고자 나보다 먼저 로마로 떠났습니다. 거기서 그는 또다시 투사 경기에 휘말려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는 처음에 그러한 경기를 아주 반대했고 그것을 구경하는 것조차 싫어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잔인무도한 경기가 벌어지고 있는 어느 날 그는 점심을 먹고 돌아오는 몇몇 친구들을 우연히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강력하게 반대하고 저항하는 그를 친절한 폭력을 써서 억지로 원형극장에 이끌고 갔습니다. 알리피우스는 끌려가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내 몸을 거기에 끌고 가서 앉게 한다 하더라도 결코 내 마음과 눈을 강제로 그 경기에 향하게 하지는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그곳에 있으면서도 실은 그곳에 있지 않은 것과 같으니 너희들을 이겨 그 경기를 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그의 언행이 일치하는가를 판단하기 위하여 알리피우스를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그들이 원형극장에 들어가 자리를 찾아 앉았을 때 모든 사람들이 그 비인간적인 잔인함에 도취되어 난동을 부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알리피우스는 두 눈을 딱 감고 자신의 마음이 그러한 사악한 광경을 목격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자기의 귀까지 막았더라면 좋을, 더 좋을 뻔했습니다. 때마침 그 칼싸움에서 한 사람이 피 흘리며 쓰러지자 관중들은 고함을 질렀고 그 소리는 그의 귀를 때려 그를 온통 호기심에 사로잡히게 했습니다. 그는 그 잔인한 장면에 자극받지 않을 수 있다고 확신한 뒤 눈을 떴습니다. 그러나 쓰러진 사람의 육체적 상처보다 더 큰 영혼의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는 나에게 소리친 후 쓰러졌던 투사보다 더 비참하게 쓰러져 넘어졌습니다. 그 고함 소리는 그의 귀로 들어가 그의 눈을 뜨게 했고 마침내 그의 영혼을 넘어뜨렸습니다. 그의 영혼은 용감했다기보다 뻔뻔스러워 보였습니다.
그의 혼이 이렇게 더 약하게 된 것은 당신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피를 보자마자 야만인처럼 그것을 들이마신 듯했고 그 광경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도 모르게 열광적으로 그 사악한 투쟁을 즐기게 되었고 나중엔 잔인한 쾌락에 도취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그곳에 처음 들어왔을 때의 자신이 아니었고 그곳에 온 관중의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는 구경을 하다가 소리를 지르며 흥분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그 자리를 떠나도 그 흥분은 그를 떠나지 않아 그를 다시 그곳으로 오도록 유혹했습니다. 그가 다시 그 자리에 올 때는 처음에 그를 이끌고 갔던 자들과 함께 올 뿐만 아니라 그들보다 먼저 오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다른 사람들을 끌고 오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아주 강하고 자비로운 손을 사용하셔서 그를 함정으로부터 구출하셔서 자신을 신뢰하지 않고 당신만을 의지하도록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의 기도. 거룩하신 주님, 우리 영혼이 온갖 유혹과 유혹의 중심에 있는 쾌락에 얼마나 취약한지 깨닫게 됩니다. 주님, 저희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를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날마다 저희를 저 유혹의 손길에서 구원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